엘리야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엘리야라는 인물은 우리가 이제 어, 그 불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냈던 중요한 인물, 어, 우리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 엘리야란 말입니다. 우리처럼 말씀 없으면 낙심도 하고 또 뭔가를 기대하는데 안 되면 힘들어하기도 하고 또 동기도 있고 또 착각도 하고 정말 죽을 것 같으면 나는 열조보다 뛰어나지 못하니까 나를 죽여달라고 하는 그런 연약한 모습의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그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시기도 하셨고요. 또, 또 다시 기도하니까 비를 허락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럼 동일하게 우리도 믿음으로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진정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그 모든 시간 속에 역사하시고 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진정으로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축복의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큰 중요한 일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던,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던 엘리야를 왜 죽음 가운데로 몰아가시는가? 그러면 엘리야는 뭘 착각하고 어떤 부분에 낙심했는가? 오늘 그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이 해야 될 중요한 사명, 역할을 착각했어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생각한 결과는, 어, 어떤 거냐 그러면 요거 하고 나면 그냥 이스라엘이 다 주께로 돌아오고 자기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선지자로 이스라엘에 남을 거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러니까 서론 인생을 살았는데 본론인 줄 알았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을 잘 드러냈어요. 갈멜산에서 불로 제단을 태움으로써 바알이 가짜고 하나님이 진짜라는 걸 보였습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나서 뭐였습니까? 우상을 대표하는 원래는 팔백오십 명을 다 초대했는데 안 오고 몇 명 왔죠? 사백오십 명. 어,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 사백오십 명이 나와서 막 몸을 해하면서 자신들의 신들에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럴 때, 어, 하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어, 그들을 다 죽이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신앙을 회복시켰습니다. 어, 이제 주께로 돌아와라! 그들이 주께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주신 계획, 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라고 생각했는데 달랐던 거죠. 다시 말하면 그렇게 생각한다고 쉽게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배터리가 없죠.
예, 지금 그 저기 저기 화면을 최고 어둡게 만들어요. 내가 지금 안 갖고 왔거든. 그래서 내가 안, 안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다른 답이 없어요. 오늘 모든 게 최악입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설교할 때까지만 버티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뭐 그래서 제가 지금 안 켜려고 그랬는데 괜찮아요. 오늘 이거 잘라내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자, 화면 최고 어둡겠습니까? 예, 네, 됐습니다. 예. 제가 저거 할 때 알아봤어요. 제가 저 상황이 안 오기를 기대했는데, 예, 그랬습니다. 자, 이, 이게, 이게 왜냐하면, 어, 이게 왜 착각이냐 그러면 하나님은 그렇게 한다고 해서, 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엘리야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이 이스라엘 그 타락한 나라가 갑자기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스라엘은요 계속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살리는 방법이 다른 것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거를 엘리야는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아합과 이세벨은 아마 이렇게 반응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뭐냐? 하나님의 능력을 두려워하고 우상을 버릴 것이고, 그리고 자신은 이스라엘의 최고 선지자가 될 것이라고, 그래서 힘있게 사역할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반응은 어땠습니까? 사형 선고예요. 엘리, 엘, 엘리야를 그 이세벨 여, 그 저기 왕비가 죽이겠다. 내가 저거 못 죽이면 내가 죽겠다라고 하는 반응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국 엘리야가 낙심에 빠져버렸어요. 낙심에. 자신의 생명을 위해서 도망을 가요. 그 선지자가 도망을 가는 겁니다. 사왕과 함께요. 자신들이 있었던 위치가 한 중간쯤 되는데요. 저 밑에 브엘세바 남쪽 끝까지 내려가 도망을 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요. 불로 팔백, 사백오십 명을 죽였던 그 선지자가 지금 이 이세벨 한마디에 지금 두려워 도망가는 겁니다. 브엘세바에 혼자 놔두고요. 자기는 광야길로 또 하루를 또, 또 들어갔어요. 그 로뎀 나무가 있는데 그 밑에 앉아가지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고 죽기를 간구하는 거예요. 죽기를 간구하는 그런 상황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요. 어, 여호와여 이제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합니다. 라고 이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제 이때 자 하나님은 이 엘리야를 호렙으로 인도하시고 그곳에서 중요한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게 이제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이 먼저 천사를 통해서요 힘을 얻도록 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바로 듣지 못합니다. 여러분, 힘을 얻는 시간이 필요해요. 목회자가 우리가요 한번 이렇게 힘들면요 회복하기가 쉽지 않아요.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도 하지만 어떨 때 한번 낙심되면 되게 이게 진짜 죽을 상황까지 낙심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든 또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위로하시고 힘을 주십니다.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을 가지고 이제 이 엘리야를 먹게 하셔가지고 사십 주 사십 야를요, 그냥 계속 걸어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올라가도록 하는 겁니다. 거기에 한 굴이 있는 겁니다. 그 굴로 들어간 겁니다. 들어가니까 거기서 하나님이 능력을 먼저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이 능력을 보여주시는데 능력을 보이시기 전으로 두 번 질문을 하십니다. 뭐냐면 엘리야야, 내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겁니다. 이걸 두 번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의 자리가 어디냐? 사명이 무엇인데 네가 왜 여기 있냐? 그러니까 뭐 막 이야기 뭐 뭐 뭐 뭐 아합이 죽였고요. 오직 나만 남았거늘 내 생명도 찾습니다. 막 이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엘리야 앞에서 하나님이 다시 또 능력을 보이십니다. 무슨 뭐냐면 강한 바람으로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고 바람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고 막 지진도 일어나는데 그곳에서 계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가 일어나면 지진 다음에 불이 있고요. 불 후에 세미한 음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 바람 나타났죠. 그리고 이제 뭡니까? 바위 부서졌죠. 그리고 지진도 일어났죠. 불까지 일어났어요. 다 일어났어요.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뭐냐? 아주 세미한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 소리가 이제 이제 하나님 주신 답인 거예요. 그게 십오 절부터 십팔 절 오늘 우리가 봤던 말씀입니다. 너는 내 길로 돌이켜 광야를 도, 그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다메섹은 아람이라는 강대국의 수도예요. 거기 이르면 하사엘이라고 있다. 기름을 부어 왕이 되게 해라. 그러니까 반역이 일어나서 아람 나라의 왕이 바뀔 건데 그 왕이 될 사람을 누가 세우라는 거죠? 엘리야 보고 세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저 옆에 있는 강대국까지 지금 건드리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뭐냐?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라. 북이스라엘도 지금 쿠데타가 일어나서 누가 왕이 된단 말입니까? 님시의 아들 예후가 왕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인물을 세웁니다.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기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요, 지금 하사엘과 예후는 제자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영향을 미쳐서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만들라 이 말이죠. 어느 정도는. 그러나 진짜 제자는 누굽니까? 엘리사죠. 엘리사. 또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겨두었는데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라. 할렐루야. 이런 사람 칠천 명을 찾아내라 이거죠. 결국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만 드러내면 된다고 생각됩니다. 이건 서론 인생이에요. 뭘 들어가란 말이죠? 제자를 찾는 본론 인생을 들어가야 돼요. 근데 그러면 그 제자가 영향력을 미치는 결론 인생으로 전도와 복음화로 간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뭐합니까? 제자를 세우는 일이 아니라 뭔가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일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한 겁니까? 너는 이제 꼴랑 서론했다. 그런데 뭘 다 했다고 생각하냐? 본론 인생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죽는 거다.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본론 인생 하시게 되기 바랍니다. 이걸 깨닫고 나서 엘리야는 이제부터요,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걸 당장 다메섹으로 가서 하사엘에게 기름, 기름 부어서 너를 이 아람의 왕이 되게 하신다. 예후에게 기름 부어서 너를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신다. 근데 일어나요. 진짜 쿠데타가 일어나서 다 바뀌어요. 그러고 나서 누구를 세웁니까? 엘리사와 엘리사를 중심으로 칠천 제자를 세웁니다. 근데 그거를요, 베델에도 여리고에도 선지 생도들이 있는 선지 학교를 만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요, 제자들을 세우는 본격적인 학교가 이 이스라엘 전역에 깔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참응답을 받게 되고 나라와 시대를 살리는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엘리야가 잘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엘리야 그러면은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낸 걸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그거는 서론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서론 인생을 넘어서 어디로 가자 말입니까? 본론 인생으로 가자는 겁니다. 믿습니까? 그런 축복 누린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오늘 우리가 볼 게 뭡니까? 말씀에서 방향을 찾아 따라가는 삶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본론 인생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구분할 게 있어요. 구분할 거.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는 인생이 되려면요, 먼저 우리에게 영적인 눈, 영안이 열려야 되고요, 하나님 주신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방향을 찾지 못해요. 우리가요, 자꾸 복잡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려요. 그리고 우리가 자꾸 주님과 관계 맺는 그 시간이 적으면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주님과의 관계를 계속 맺으세요. 저는 오늘도 우리 그 집사님하고 차 타고 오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집사님이 잘했던 것은 그 시간에, 예배 드리는 시간에 집사님이 졸든 안 졸든 또 깨어있든 어쨌든 간에 그 자리에 계속 지켰다는 거다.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다. 우리는 백 퍼센트 다 깨울 수 없다. 믿습니까? 근데 그 속에서 주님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기 시작하고 막혔던 담들이 다 무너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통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하려고 하는 일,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의 일인지 사람의 일인지를 구분하세요. 자꾸 이래 얘기하면요, 교회의 일은 하나님의 일이고 뭐요? 세상 일은 사람 일인 줄 알아요. 제가 이야기하는데요, 목사도요, 교회 일을 하는데 자기를 위해서 교회를 하면 하나님 일을 하는 게 아니고 누구를 한다고요? 사람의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 일을 하면은 하나님의 일이고, 전도하면 하나님의 일이고, 그냥 열심히 일하면 사람의 일로 착각하면 안 돼요. 다니엘은 공무원을 했는데 하나님의 일을 했어요. 요셉은 총리가 되었는데 총리로서 일하는 게 누구의 일이었단 말입니까? 하나님의 일이었다니까요. 이걸 구분하지 못해요. 그 자꾸 사람들이 사람의 일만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의 일만 막 이게 맞고 이 생각하는데 잘못됐어요. 목사들 중에서요, 교회 부흥시키려고 하는 목사는요, 그게 자기를 드러내려고 한다면 그건 사람의 일이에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을 위해서 부흥을 한다면 그것은 뭐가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일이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오늘 여러분 이 답이 나셔야 돼요. 은혜 중심의 일과 일 중심의 은혜를 구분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일 중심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그래요. 막 열심히 일하다가 중간중간에 막 은혜 받으러 몸부림쳐요. 그래서 사실은 힘든 거예요. 지쳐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고요? 은혜 중심에서 일을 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잘 구분하세요. 내가 지금 은혜 중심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건지 일 중심에서 막 은혜를 받으려고 하고 있는 건지 구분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자꾸요 구분 못하면 열심히 주의 일한다고 하는데 결국은 실패라니까. 열심히 예배 자리에 오는데 실패라니까요. 그리고 이제 뭐냐? 말씀 가운데 분명한 것을 찾으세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분명하잖아요. 하나님은 구원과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우리를 그릇으로 사명 주신 것은 분명히 이루시는 절대 계획입니다. 한마디로 세계복음화가 영원한 절대 계획인 거죠. 그 속에 내 구원이 있고 그 속에 우리 가족 구원도 있고 이런 겁니다. 근데 이거를 한 번에 발견하면 좋겠죠. 근데 그렇게 안 하세요. 어, 대학생이었던 사람이 지금 애 둘을 낳은 엄마입니다. 한참 지났어요. 대학교 사 학년 때 저한테 물었어요. 전도사님, 하나님이 저를 어디다 쓸까요? 저를 향한 계획이 뭘까요? 저는 그, 그, 그 여성도가 지금도 발견 못했다고 생각돼요. 왜 그렇습니까? 오늘의 말씀, 오늘 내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가는 것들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쌓여지면 내가 치유되고 회복되고 커서 하나님과 통하는 거예요. 저 시아한테, 저 조그마한 아이한테 니는 앞으로 이거 할 거다 하면 이해하겠습니까? 못한다니까요. 영적으로 우리가 수준이 낮은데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이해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지적인 것이 있으니까 자꾸 영적으로 어린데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몸부림을 치고 그걸 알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뭐 하시라고요? 오늘의 은혜를 받고 오늘의 말씀 속에서 하나하나 인도받으시면 돼요. 쉽게 말하면요, 매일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세요. 매주 주시는 말씀 속으로 들어가세요. 매월 중요한 은혜 속으로 들어가세요. 매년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세요. 그러면 어느 날 우리가 달라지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면 어느 날 우리 인생이 변화되어지고 바뀌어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알아가는 것과 말씀 속에서 메시지를 찾는 것에 집중하면 돼요. 그래서 자신을 확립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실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자꾸 알아가세요. 그래서 사람들이요, 말씀을 알아가지 않고 지금 듣는 말씀 가지고 하나님 뜻인 줄 자꾸 착각해요. 성경을요, 한 두세 번을 봐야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사실 구분하는데, 그거 안 보고 자신의 방법으로 대강 보고 말아버리는 거예요. 목회자가 그런 실수들을 많이 하고 성도들도 실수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자꾸 알아가세요. 더 깊이 많이. 어, 우리 이제 드디어 이제 집사님이 이제, 이제 몇 달 만에 제가 예배, 그 성경 말씀을 예배 드리고 바라는데 그게 얼마나 다른지를 본 거예요. 여러분, 그냥 성경책 보는 것하고요, 예배를 드리면서 성경책 보는 것 차이가 있다니까요. 집중이 다르고요, 말, 말씀이 다르다니까요. 내가 집중을 할 수 있게 된다니까요. 지속도 가능하고요. 한번 해보세요, 진짜. 여러분이 정말 딱 시간 보고 삼십 분 딱 남잖아요. 이십 분 남으면요, 전능하사 시작하시라니까요. 그래가지고요, 찬송 하나 그냥 소리 내서 안 불러도 돼요. 그냥 눈으로 불러도 돼요. 중심 다해서 부르시고요. 그리고 성경책 보세요. 기도 한번 하시고 난 후에. 그래서 찬양, 찬양 틀어놓고 계속 기도하세요. 그러면요, 그 시간이 여러분 하나님과 통하는 시간입니다. 믿습니까? 그런 시간들이 계속 쌓이면 어느 날 말씀으로 확립된 여러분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말씀의 성취를 보는 삶이 되어야 돼요. 이게요, 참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데 너무 쉽게 하려 그래요. 나의 문제에 대한 해답을 말씀 속에서 찾아야 돼요. 분명히 주십니다. 진짜 말씀 가운데 분명한 것을 찾고 은혜를 찾기 시작하면 더 빨리 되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해답을 말씀 속에서 얻으십시오. 여러분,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는데 이게 응답이구나를 찾을 수 있으면 성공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통하면 되는 거예요. 현장을 향한 방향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중요한 일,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정말 뭘 원하시는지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엘리야라는 인물을 통해서 우리는 기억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아, 불로 갈멜산에서 그거 했지. 잊어버리셔도 돼요. 호렙에서 뭐 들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시대 살릴 메시지를 들었다. 그게 뭐다? 더 중요하다. 믿습니까? 동일하게 우리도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이 들려질 만큼 들어가자. 은혜 속으로 들어가자. 그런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성찬식을 했습니다. 오늘 어, 메시지가 꼭 듣는 메시지가 아니고요. 보는 것도 메시지고 참여하는 것도 메시지입니다. 십자가에 대한 그 연합이라는 메시지를 오늘 여러분들이 참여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귀를 기울이시는데 어떨 때는 옆에서 하는 자식의 말도 하나님의 음성일 수도 있고요. 누군가의 만남도 하나님의 음성일 수도 있습니다. 믿습니까? 조금 더 넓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축복, 하나님의 뜻을 알아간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에 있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